안녕하세요, 동행입니다. 오늘은요, 고로퀘스트랑 어비스 룬 정가 우선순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텐데요. 어, 많은 분들이 고로퀘스트 뭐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비스 룬 정가 뭘 먼저 치는 게 좋은지 되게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 방에 한번 정리해 볼 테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네, 먼저 고로퀘스트인데요. 아, 고로퀘스트 하기 전에 제가 룬 티어 순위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같이 하면은 너무 영상이 길어지니까요. 티어 순위는 따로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고로퀘스트는 어, 레벨 오십오 정도 되면은 여기 심층 던전이라는 것을 돌기 시작하면서 여기 왼, 제일 오른쪽에 마족공물 보이죠? 요 재화가 생기면은 이제 아마 고로퀘스트가 생길 겁니다. 근데 그러면은 고로퀘스트가 뭐냐면은 에픽 룬 세 개를 가지고 가면 아, 아마 이렇게 진행하시면 아실 텐데 이렇게 같은 룬 세 개로 승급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에픽 룬 세 개 같은 경우에는 확률이 에픽에서 전설 넘어가는 확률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고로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한해서 이것을 백 퍼센트로 만들어줍니다. 고로가 이제 승급을 시켜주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고민들을 많이 하세요. 어떤 장비를 해야 되는지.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엠블럼을 추천합니다. 엠블럼을 추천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엠블럼이 일단 뭐 수급하는 게 쉽지도 않고, 그리고 또 유독 엠블럼이 이상하게 잘 터진다라는 소문이 있기도 해요. 이건 소문입니다. 뭐 그런 거를 떠나서 제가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추천하는 이유가 이제 육십오 렙이 되면은 이제 이 어비스라는 거를 놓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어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주 포인트를 줘요. 이게 클리어할 때도 포인트를 주지만은 이제 뭐 주간 보상으로도 포인트를 주고, 이 어비 심연의 화석이라는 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마스 던전에 가면은 몰리가 있는데 몰리 상점이 있거든요. 이 상점에서 이제 여러 가지 룬이나 뭐 재화로 바꿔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이제 포인트가 다 정해져 있죠. 근데 여기에 무기가 있고 방어구가 있고 장신구룬이 있는데 엠블럼은 안 보이죠. 네, 유일하게 여기서 어비스 포인트로 살 수 없는 게 엠블럼입니다. 물론 이제 항아리단 같은 경우에는 이 항아리를 사서 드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엠블럼 같은 경우에는 재수가 아주 없다라는 전제하에서는 전설을 먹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엠블럼을 가장 먼저 고로퀘로 승급을 하시는 게, 백 퍼센트 승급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근데 고로퀘스트 하기 전에 아주 운빨이 좋게 엠블럼 전설룬을 먹었다고 하더라도요, 자기 직업에 맞는 일 티어 엠블럼 룬이 나오지 않았다면은 다시 한번 엠블럼으로 고로퀘 도전하는 걸 추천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비스, 어비스 상점에 가면은 얘네들은 다 선택권으로 자기가 원하는 걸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 직업에 맞는 일 티어 룬을 선택해서 먹을 수가 있는데, 엠블럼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랜덤이기 때문에 자기 일 티어 룬이 아니면은 계속 이제 엠블럼 합성을 통해서 재도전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로 승급을 시켜주는 고로케는 웬만하면 엠, 그 엠블럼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자기 일 티어 엠블럼을 뭐 중간에 고로케 하기 전에 먹었다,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 순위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어비스 룬 정가 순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비스 룬 정가 우선순위는요, 조금 복잡하니까 메모장을 이용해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일 순위는 무기, 이 순위는 장신구, 삼 순위는 방어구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일 순위가 무기인 이유는 좀 잡다한 이유는 다 빼고요. 어, 일단은 강화를 가장 먼저 진행하게 됩니다. 이게 강화 시에 투력이 가장 많이 오르는 부위가 무기기도 하고요. 어, 또 공격력이랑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장비이기 때문에 이제 세지는 체감이 가장 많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무기를 가장, 강화를 가장 먼저 진행하는데, 자, 문제는요, 이게 만약에 애매한 전설룬을 끼고 십 강화 정도 진행 시 이게 두 주, 두 상황 중에 하나가 생깁니다. 강화를 포기하든 아니면 전설룬을 포기하셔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애매한 룬을 끼고 십 강화 정도 하면은 나중에 일 티어 전설룬을 먹었을 때 이 두, 두 가지 중에 하나거든요. 이 원래 있던 십 강 룬을 분해를 해서 룬, 그 룬을 빼버리고 이제 새로운 장비에다가 일 티어 룬을 발라서 다시 강화를 진행, 진행을 하, 하는 그런 방법. 그거는 이제 강화를 포기하는 방법이겠죠. 아니면은 기존에 십 강 돼 있던 이제 무기에다가 그냥 일 티어 전설룬을 발라버리는, 네, 그런 상황은 이제 기존의 애매한 전설룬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애매한 전설룬 갈아버리는 게 뭐 무슨 문제냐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전설룬보다 한 단계 상위 티어인 신화룬, 이건 뭐 신화인지 뭐 무슨 등급인지 모르겠죠. 어쨌든 신화 등급이 생겼을 때 전설룬 세 개로 승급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뭐 남들 같은 경우에는 전설, 전설룬 많이 모으고 있어서 뭐 삼십 개 이렇게 모으고 있는 분들은 뭐 한 방에 뭐 강화 여러 번 진행해서 바로 신화룬 띄울 수도 있겠죠. 근데 전설룬을 이런 식으로 하나둘 손실을 보기 시작하면은 남들보다 조금 이제 신화룬 등급 만드는데 좀 손해를 볼 수 있는, 이거는 물론 이제 신화룬이 안 생길 수도 있지만은 그냥 나중에 미래를 봤을 때 전설룬은 그래도 최대한 모아놓고 있는 게 좋겠다 싶어서 저는 요 상황도 조금 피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 티어 무기룬을 그냥 빨리 선택해서 먹은 다음에 그냥 편하게 강화, 일 티어 룬에다가 편하게 강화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무기를 일 순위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 순위 같은 경우에는 장신구인 이유가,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직업별, 이제 직업 특화 장비거든요. 이제 자기 직업의 스킬들을 강화시켜주는 게 장신구 이제 룬이라서 당연히 이제 투력이나 투력은 아- 투력은 아니지만은 이제 전투하는데 직접적으로 장신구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장신구고, 방어구가 삼 순위인 이유는 뭐 물론 가장 특, 그 특성도 없긴 하지만은 그렇다고 방어구가 중요하진 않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수급량도 꽤 되고요. 꽤 많고 그나마 좀 덜 중요한 부위 라고 조금 볼 수 있어서 방어구를 삼 순위에 두고, 일단 가장 먼저 무기 일 티어가 없다 그러면은 무기를 정가 진행하시고, 그 다음에는 자기 직업에 맞는 장신구, 이제 장신구는 장신구 룬순위는 이제 그 직업마다 워낙 달라서 나중에 따로 이거는 정리를 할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방어구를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로퀘랑 어비스 룬정가 우선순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룬 티어 순위는요, 이거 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다른 영상에서 이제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